많은 사람들이 목화토금수로 그렇게 어, 알고 있죠. 목화토금수. 이 목화토금수는 오행인지는 누구나가 다 알아요. 다, 다 알고 있을 뿐더러 이 오행이라는 것은 이렇게 오각형이라는 것도 다 알고 있어요. 그런데 어, 이 오행이 뭐냐고 물어보면은 아무도 오행에 대해서 답을 얘기하는 사람이 없어요. 왜 오행이 있는 건데, 어, 고전에서 동양 철학에서 오행을 주장하는 이유가 뭔데를 어, 생각들을 다 안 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행이라는 게 뭐냐면은 첫째로 생물들이 동물이 됐건 이 지구상에 있는 모든 생명체를, 생명체들이 세상을 살아가는 어떤 원리나 원칙을 우리한테 가르쳐 주는 것이 오행이에요. 즉 다섯 개의, 그러니까 목화토금수라고는 다섯 개의 생명체가 세상을 어떤 법칙을 가지고 살아가야만이 목화토금수라는 다섯 개 생명체가 자자손손 자손을 번영시키고 평화롭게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을 우리한테 가르쳐 주는 것이 오행의 원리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그 오행의 원리에는 상생과 상극이라고 하는 원리를 적용을 시켜요. 그런데 상생과 상극이라는 이 원리를 적용을 시키는데 여기에는 우리의 인간적인 어떤 인위적인 생각을 포함해서는 안 되고 가장 동물적인 본성, 본능만을 적용을 시켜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얘기예요. 첫 번째로 여기에는 상생과 상극에는 어, 방향성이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소리예요. 방향성. 방향성이요. 그래서 방향성이 있어야 된다는 소리는 언젠 어느 때는 오른쪽으로 이렇게 회전을 하고 이렇게요. 어느 때는 좌측으로 회전을 하고 하면은 일관성이 없을 뿐더러 방향을 적용해 놓지 않기 때문에 오행의 운동이 달라지게 되면 안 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방향성을 고정을 시켜야 되고, 두 번째로 각각의 오행은 뭐가 있어야 돼요? 독립성이 있어야 돼요. 독립성. 각각의 하나의 그 독립된 개체로 보아야만이 이 다섯 개의 생, 예를 들어서 다섯 개의 생명체가 세상을 살아가는데 어떤 당위성을 인정받게 되죠. 이것이 말하는 그 독립성이에요. 그래서 방향성이 있어야 되고 독립성이 있어야 되는 오행의 이 원칙 안에서 하는 일은 상생과 상극을 통해서 목화토금수라고 하는 이 다섯 개의 생명체가 세상을 원만하게 평화롭게 자식을 그 번성시키면서 세상을 살아가게 하는 것이 상생과 상극의 원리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상생이라고 하는 것은 다른 의미로 생각을 하면은 이 목을 중심으로 봤을 때 목의 부모는 수가 되는 것이고 목의 자식은 화가 이렇게 어, 되는 거죠. 목을 어, 중심으로 봤을 때. 그래서 상생이라고 하는 것은 모든 책에 보면은 이렇게 표현되어 있죠. 부모가 자식한테 무조건 주는 것이 어, 상생이다. 그렇게 책에는 되어 있어요. 그런데 상생이라는 의미는 부모가 자식한테 주는 것은 맞긴 맞아요. 맞는데 그것은 무조건 부모가 자식한테 주는 게 아니라 자식이 뭔가가 모자라는 상태를 우리가 허하다라고 그렇게 얘기하죠. <coughs> 허한 상태가 되면은 내가 허하니까 자식한테서 뺏어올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내가 허하면은 부모 것을 뺏어와도 부모는 무조건적으로 자식한테 뺏길 수밖에 없는 상황을 상생이다라고 그렇게 판단을 하셔야 돼요. 그래야만이 우리가 사암침법이나 또 다른 어떤 오행침법에서 상생이라는 논리가 맞다, 그렇게 인식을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상생이라고 하는 것은 부모가 자식한테 주는 건 맞는데 자식이 허함, 허함으로 해서 부모 걸 뺏어가는 것을 상생이다. 그래서 자식이 뺏어가도 부모는 거기에 대해서 주는 것이 맞는데 거기에 대해서 아무런 대가를 바라거나 나중에 또 주었으니까 받아야 된다는 그런 의무감도 없이 무조건 주기만 하는 관계가 이 상생이다라고 해야 돼. 그래야 우리가 사암침법에서 말하는 허즉 보기모라고 하는 그런 원리가 있죠. 그 정격에서 쓰는 원리죠. 그래서 상생에서 내가 허한 즉 엄마를 보호를 하라고 하는 논리가 이 상생이라는 논리를 이렇게 해석을 어, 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상극이라고 하는 것은, 아니, 하나 더 말씀드릴게요. 실즉 사기자.
내가 실한즉 자식을 사해달라라는 그런 소리가 되죠. 내가 허할 때는 부모를 보호를 해놔야 내가 부모한테서 뺏어올 수가 있듯이, 내가 실한즉 자식을 사하게 되면은 자식이 모자라니까 내 걸 뺏어가게 되면은 내가 실했던 것이 허한 상태로 바뀌어가겠죠. 그래서 허즉 보기모 실즉 사기 자라고 하는 이 논리는 이 상생에 그 무조건적으로 자식이 필요하면은 부모를 뺏어간다는 그런 논리가 이 원칙에 적합하다, 그렇게 아마 보셔야 될 거예요. 그 다음에 상극이라고 하는 이 논리는, 상극이라는 논리는 이 목화토금수라고는 다섯 개의 생명체가 세상을 살아가는데 어느 한 세력이 커지면은 다른 네 개의 세력은 약해질 수밖에 없으면은 다섯 개가 똑같이 공동체로서 세상을 살아가기가 어렵겠죠. 그랬을 때 어떤 세력이 커지면은 다른 것이 와서 이 세력이 커지는 것을 제압하는 것을 상극이다라고 그렇게 이해를 하셔야 돼요. 그래야 오행에, 우리가 오행침법에서 말하는 상생상극의 논리가 어, 이해가 되고 당위성을 인정받게 어, 되는 거죠. 그래서 상극이라고 하는 논리는 내가 누군가를 제압을 하기는 하는데 제압하는 이유가 다른 하나가 세력이 커지면은 균형이 깨지고 같이 공존할 수 있는 조건이 깨지기 때문에 이 조건을 없애는 방법이 상극이라고 하는 논리다, 이 말이에요. 거기에 덧붙여서 이 방향성이 있어야 되고 독립성이 있어야 된다는 것은 이와 같은 오행의 논리를 그 정당화시키기 위해서는 이런 논리가 필요하다, 이 말이에요. 그 다음에 이 목화토금수라고 하는 이 단어는 여기에서 이 단어의 뜻이 목은 나무고 화는 불이고 토는 흙이고 뭐 수는 물이고 늘 이렇게들 목화토금수를 해석을 하시는데, 이 목화토금수라고는 이 단어는 단어의 뜻은 전혀 우리가 고려치 않아야 돼요. 왜 고려치 않아야 되냐면은 이 오행 귀속표에 보게 되면은 이 금 밑에는 오체는 뭐고 색깔은 뭐고 계절은 뭐고 오지는 뭐고 해서 모든 것들 중에서 금에 속해 있는 이런 것들을 대변하는 심볼이 심볼, 즉 기호가 금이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각각의 목화토금수라고 하는 것들은 심볼일 뿐이지 나무나 쇠붙이라고 하는 의미로 해석을 하게 되면은 우리가 오행을 제한적으로 사용할 수밖에 없다라는 그런 논리가 돼요. 그래서 어, 모든 오행침에는 이러한 논리가 동일하게 적용이 돼야지, 하나의 원리가 동일하게 적용이 돼야 그것이 논리로서 값어치가 있는 거지, 이럴 때는 이렇게 쓰고 저럴 때는 이 논리 쓰고 하면은 안 된다라는 것이 이 오행의 논리예요. 그래서 한의학의 모든 논리는 이와 같이 통일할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 저의 주장이고요. <clears throat> 그런데 이 오행은 기본적으로 이러한 논리를 바탕으로 해서 우리가 그 이 얘기를 전개를 해야 되겠죠. 그런데 우리가 오행침이다 라고 하게 되면은 보통 우리가 사암침법을 사암침법을 우리가 오행침이다 라고 그렇게 대표적으로 이 얘기를 해요. 그런데 이 사암침법에는 그 처방의 이름이 뭐죠? 정격이라는 처방이 있고, 승격이라는 처방이 있고, 열격이라는 어, 처방이 있고, 한격이라고 하는 그런 처방이 있죠. 그래서 정격이라고 하는 것은 보하는 처방이고, 승격도 사하는 처방이고, 열격은 사하는 처방이죠. 한격은 보하는 처방, 이렇게 말하지만은 정격은 허증일 때 쓰는 처방이 정격, 실증일 때 쓰는 처방이 승격, 그 열격이라는 것은 사실은 이게 뭐죠? 열을 없애는 그런 처방이고, 한격은 온보시키는, 그러니까 이것은 청열시키는 처방이고, 한격은 온보시키는 그런 처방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 열격과 한격 제외하고 정격과 승격이라는 처방은 우리가 익히 그 많은 얘기를 들어보셔서 각각의 장부에 보할 때 쓰는 처방, 실할 때 쓰는 처방은 여러분들이 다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 다음에 보통은 사암침법을 쓰시는 분들의 일관된 이야기가 어떤 증상에는 무슨 정격, 어떤 증상에는 무슨 승격 이라고 해서 증상별로 처방이 거의 이렇게 정해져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 논리는 진단에 따른 논리가 아까 처음에 얘기한 변증에 따라서 정격과 승격을 무조건적으로 우리가 그 처방을 그렇게 해서 쓰고 하고 있는데 거기에 많은 제가 생각할 때는 함정이 있다. 이제 그렇게 보셔야 될 것 같고.